명예퇴직 도장을 찍고 버스회사 안전관리 대리로 다시 들어간 지 석 달째, 퇴근길은 늘 비슷했습니다. 겨울 끝자락의 바람이 코끝을 스칠 때면 이상하게도 마음 한구석이 휑해졌죠. 집에 들어서자 아내 유나가 말했습니다. 다은 용돈 보내야 하는데 당신 카드 좀 줄래? 별 생각 없이 앞치마 걸이에 걸린 가방을 열었다가 손끝이 이상한 걸 스쳤습니다. 영수증 몇 장, 카페 스탬프 카드, 그리고 반짝이는 작은 포장지 두 개. 낯설지 않은 모양새였습니다. 심장이 둔탁하게 쿵 내려앉았죠. 지갑 속 영수증을 훑다가 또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보건소 옆 카페 이름, 그리고 고급 향수 매장 이름. 여보. 유나가 부엌에서 제 이름을 불렀고 저는 카드를 건네며 아무렇지 않은 척 대답했습니다. 그 순간 전화가 울렸습니다. 화면에는 정민. 낮고 단정한 남자 목소리, 사장님, 샘플은 내일 갖다 드릴게요. 저는 말없이 그 이름을 머릿속에 적어두었습니다. 정민. 젊은 남자. 그리고 아내 지갑 속 반짝이는 포장지. 퇴직 이후 내려앉은 자존심이 그날 유난히 예민하게 깨어났습니다. 다음 날 저녁 형수 화란이 들르더니 늘 하던 말을 꺼냈습니다. 요즘은 사십, 오십 대가 제일 위험하다잖아. 젊은 남자들이랑 카페에서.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척했지만 말끝마다 제 마음을 긁었습니다. 반찬가게 문을 닫을 시간에 일부러 골목 모퉁이에 서 있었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유나가 누군가와 마주 앉아 있었죠. 단정한 코트, 노트북, 그리고 웃는 눈빛. 정민이었습니다. 그는 작은 상자를 건네고 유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고맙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유를 찾고 싶었습니다. 일 때문일 거야. 온라인 주문 같은 걸 준비하나 보지. 하지만 그 상자와 웃음, 그리고 지갑 속 포장지는 제 상상력을 한 방향으로 몰아붙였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티비를 틀어놓고도 화면이 하나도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제 귀에는 형수의 말만 되감기듯 울렸습니다. 요즘은 다들 그런다더라. 다음 날 저는 일부러 퇴근 시간을 당겨 그들이 만난다는 카페를 찾아갔습니다. 창가 자리에 나란히 앉은 두 사람. 정민이 무언가를 설명하며 유나 손등을 가볍게 토닥였습니다. 그 짧은 손짓이 제 심장을 파고들었습니다. 그날 밤 나는 씻는 척하며 다시 가방을 뒤졌습니다. 포장지 두 개 중 하나가 없어진 것 같았습니다. 가습기 소리에 묻힌 심장 박동이 더 커졌습니다. 당신, 왜 이렇게 늦게까지 뒤적여? 유나가 물었고 나는 물끄러미 고개만 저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나는 작은 증거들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보건소 옆 카페 영수증 날짜, 향수 매장 결제 시간, 정민이라는 이름이 뜬 전화 시간. 모두 낮 시간, 혹은 내가 야간 안전 점검으로 늦는 날들이었습니다. 출근길 지하철에서 형수 화란에게서 메시지가 왔습니다. 조심해. 요즘 알콩달콩 문자하다가 다 들통나. 나는 휴대폰을 꺼버렸습니다. 그날 저녁 유나는 다은에게 저녁을 들고 방으로 들어가더군요. 문틈으로 들린 말이 귀에 남았습니다. 그건 위험해. 다시는 그러면 안 돼. 나는 그 문장을 마음대로 해석했습니다. 위험? 다시는? 그 밤 이성은 이미 뒤로 밀려나 있었습니다. 폭발은 사소한 데서 시작됐습니다. 반찬가게 셔터를 내리는 유나 앞에 정민이 서 있었고 무언가 파일이 담긴 유에스비와 작은 상자를 건넸습니다. 나는 더 기다리지 않기로 했습니다. 골목 끝에서 발을 박차며 들어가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 집을 우습게 봤나? 정민이 얼어붙었습니다. 유나가 놀라며 제 앞을 막아섰죠. 여보, 지금은. 그때 가게 안쪽에서 다은이 얼굴을 내밀었습니다. 아빠, 제발 제 얘기부터 들어줘요. 순간 모든 소리가 멎는 기분이었습니다. 정민은 허리를 깊게 숙이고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전 다은이 남자친구 멘토입니다. 온라인몰 구축 도와드리고 있었고요. 혀끝까지 올라온 말들이 가시처럼 목에 걸렸습니다. 그럼 이건 뭐야? 지갑에서 나온. 제가 주머니에서 남은 포장지 하나를 꺼내들자 유나가 조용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건 다은이 교육하려고 챙겨둔 거야. 우린 가게 문을 닫고 테이블에 둘러앉았습니다. 유나가 처음부터 차근히 설명했습니다. 한 달 전 다은이가 생리가 늦어서 밤에 나한테 울면서 전화했어. 혹시 임신한 건 아닐까 무서웠다고. 다음 날 보건소에 같이 갔고 상담받고 피임 교육을 들었어. 거기서 준 게 그거야. 다은은 고개를 숙인 채 말했습니다. 아빠한테 바로 말할 용기가 없었어요. 아빠가 실망하실까봐. 정민은 노트북을 열어 온라인몰 대시보드와 패키징 샘플을 보여줬습니다. 상자엔 우리 가게 라벨이 인쇄돼 있었죠. 이건 포장 샘플이에요. 사장님 반찬을 전국으로 팔면 좋겠다 싶어서. 나는 바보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머릿속에서 조각들이 뒤늦게 맞춰졌습니다. 보건소 옆 카페 영수증, 향수 영수증, 정민의 상자. 향수는? 내가 묻자 유나가 미소를 보였습니다. 다음 면접 격려 선물이야. 스스로 향기를 기억하는 법을 알려주고 싶었어. 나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런데 목구멍까지 올라오는 또 하나의 진실이 있었습니다. 입술이 떨렸고 나는 결국 고개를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 어젯밤에 바늘로 그걸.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습니다. 말이 끝나자마자 유나의 눈이 크게 흔들렸고 다은의 입술이 굳었습니다. 정민은 자리에서 일어나다가 다시 앉았죠. 미안해. 정말 미안해. 바보 같은 짓인 거 알아. 그런데 머리가 돌아가질 않았어. 내가 내가 너무 두려웠어. 구차한 변명 대신 나는 그동안의 공포를 털어놨습니다. 퇴직 통보를 받던 날 팀장이 손을 내밀며 말하던 고생 많으셨습니다 라는 어조, 버스회사로 재취업했지만 대리라는 명찰이 주는 막연한 초라함, 그리고 집에서만큼은 가장이어야 한다는 압박, 형수의 말들, 길거리 소문, 카페 유리창 너머의 손짓까지. 유나는 오래도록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조용히 물컵을 제 앞으로 밀었습니다. 당신, 오늘 처음으로 당신 마음 얘기했네. 다은이 훌쩍이며 고개를 들었습니다. 아빠, 다음부터는 상상하지 말고 그냥 물어보면 안 돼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도망치듯 피하던 진짜 대화가 그날 처음 시작된 겁니다. 우리는 규칙을 정했습니다. 첫째, 감정을 먼저 말하기. 둘째, 비난은 금지. 셋째, 사실 확인 후 판단. 정민은 노트북을 닫으며 말했다. 사장님, 온라인 주문이 늘고 있어요. 다음 주부터는 사진이랑 포장도 업그레이드 할게요. 그 말에 유나는 웃었습니다. 정민 씨, 오늘은 여기까지만. 가족 얘기를 좀 해야겠어요. 정민이 나가고 문이 닫히자 유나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당신이 무너졌던 이유가 체면 때문이라는 거 알아. 괜찮아. 같이 세우면 돼. 다은이 옆에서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저도 책임질게요. 엄마가 말한 대로 학업 먼저, 서로 존중, 그리고 책임. 그 밤 우리는 새벽까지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내가 퇴직 후 느꼈던 공허, 유나가 가게를 일으키며 견뎌낸 고단함, 다은이 겪은 두려움. 말들이 테이블 위를 건너다녔고 오해로 엉켜있던 매듭들이 하나씩 풀렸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는 깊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 바늘 일평생 잊지 않겠다. 다시는 그런 겁쟁이 짓 하지 않겠다. 유나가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이제 알았으니 됐어. 얼마 후 정민의 손길이 닿은 온라인몰은 주문이 부쩍 늘었습니다. 택배기사님이 사장님, 요즘 대박이세요라며 웃고 갈 때마다 나는 셔터를 올리는 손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다은은 면접에 합격했고 유나가 사준 향수를 조심스레 뿌리며 문을 나섰습니다. 그 모습이 낯설 만큼 어른스러워 보여 마음이 이상하게 먹먹했습니다. 형수 화라는 또 들러 요즘은 소문이를 꺼내려다 내가 먼저 말했습니다. 형수님, 소문보다 가족 말을 먼저 듣기로 했습니다. 그 말에 형수는 멋쩍게 웃고 돌아섰죠. 밤이 되어 가게 불을 끄고 나오는데 유나가 제 옆에서 말했습니다.
당신 달라졌어. 응. 나도 알아. 우리는 집으로 걸어왔습니다. 현관을 열자 다은이 뛰어나와 말했습니다. 아빠, 우리 규칙 삼 번. 오늘도 성공. 저는 엄지손가락을 들어 보였습니다. 그날 침대에 누워 천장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의심은 빠르고 믿음은 용기가 필요하다고. 나는 뒤늦게 그 용기를 배웠습니다. 지갑 속 반짝이던 작은 포장지 하나가 내 자존심의 균열을 드러내려온 신호였다는 것도요. 하지만 균열로 빛이 들어왔습니다. 그 빛으로 우리는 서로를 다시 보게 됐고 오래 말하지 못한 말들을 마침내 나눌 수 있었습니다. 내일 아침에도 나는 셔터를 올리고 유나는 국을 끓이고 다은은 향수를 톡 뿌리고 나가겠죠. 평범한 하루가 돌아온 만큼 더 단단해진 마음으로. 그리고 다음에 뭔가 이상하다고 느껴지면 나는 먼저 물을 겁니다. 여보, 오늘 무슨 일 있었어? 그 한마디가 우리 가족을 지키는 가장 튼튼한 안전벨트라는 걸 이제는 알게 되었으니까요.